그 사람이 곧 보여줄 행동 카드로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잠시 시간 드릴게요. 여러분의 상대에게 나온 카드는 굉장히 의미가 큰 카드들입니다. 월드 카드도 그렇고 Empress 카드도 그렇고요. 환경과 상황과 상관없이 여러분을 사랑하고 여러분에게 큰 마음이 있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게 행동력이 크다라고 보기에는 어려워요. 상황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이 사람은 움직일 거고요. 만약에 상황 혹은 환경이 허락하지 않는다면 이 사람은 여러분에게 어떤 마음도 보일 수 없습니다. 타이밍이 중요하고 여러분의 반응이 중요하다. 만약 여러분들이 자신에게 어떤 반응을 해주지 않는다, 마음을 보여주지 않는다 라고 한다면 자신도 그런 마음을 숨기겠다라는 게 굉장히 큽니다. 이 사람 여러분 굉장히 좋아하고 있지만 자존심도 같이 세우고 있다. 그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이번 여러분들의 상대랑은 두 분 사이에 SNS 혹은 제3의 인물, 친구, 모임 있을 수 있는 카드들입니다. 왜냐하면 상대는요, 여러분들을 멀리서 지켜보고 있어요. 항상 여러분들을 눈여겨보고 있다라는 카드입니다. 어떤 관계시든 똑같습니다. 상대가 행동을 좀 더 깊게 했으면 좋겠다, 진지하게 했으면 좋겠다라는 카드인데 이 사람은 공적인 부분에서 더 진지하게 혹은 확실하게 행동할 가능성이 높아요. 여러분들은 이 사람의 그런 면들 때문에 정말 날 좋아하긴 하나 답답하실 수도 있겠다라는 것들이 카드에서 읽혀집니다. 하지만 이 사람 분명히 여러분들에게 진지하게 움직일 거고요. 여러분들하고 제3의 인물이 있다면 그 사람과 함께 여러분들을 만나면서 더 친해질 겁니다. 사귀시는 사이이다, 깊은 사이시다 한다며 여러분들에게 결혼을 이야기하는 순간이 있을 거고 그 타이밍을 재고 있다. 그렇게 봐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.